여보게 한톨 김중열 시 n 낭송. 여보게 친구, 가는 길 같다하면 우리 함께하세나. 여보게나 친구야, 저너머에 꽃망울이 소리하니 곧 피어오를 노래로 함께 불러보세나. 앞서건 뒤서거니 엎치락 뒤치락에 자늑자늑 발자국 소리 품고 가세나. 여보게나 우리 더한 친구되어 세상만사 내려놓고 청풍명월 걸치어 바람따라 가보세나. 여보게 친구, 주막에 주모 없다 하여도 널려진 치맛자락 펼쳐 서로를 뒹굴어 품어 한잔 술에 취하여 널찍한 평상에 뉘어져 여보게 여보게나 쉬어나 가자 불러보세나. 감사합니다.